안녕하세요. 이환희 목사입니다. 오늘은 결혼을 앞둔 청년 세대의 연애의 방향성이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조언하고 싶습니다. 연애, 아름다운 시즌이죠. 우리 인생에 참 설레임을 주고 아름다운 추억을 쌓아갈 수 있는 몇 안 되는 주제 중에 하나가 바로 연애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우리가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축복이 되는 가정을 이루고 싶다면 그 가정을 준비하는 기간이 바로 연애이기 때문에 그 연애조차도 그 연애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은 무엇일까? 그 관심을 갖는 것이 당연히 중요하겠죠. 여러분, 연애도 육적인 연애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제껴놓은 연애, 육의 본성에 충실하게 반응하는 연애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의 연애가 그래요. 근데 거기서 오는 폐단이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그렇게 육적인 것들을 추구하다 보면 어떤 폐단이 있는지 우리가 경고를 먼저 받을 필요성이 있습니다. 창세기 34장에 보면 야곱의 딸 디나가 그 땅의 그 추장인 세겜이라는 사람에게 강간을 당하는 불행을 겪게 됩니다. 믿음의 족장 야곱의 딸인 연애같이 이렇게 달콤한 주제를 논하면서 왜 그렇게 험한 예를 갖고 나오느냐 그렇게 반문할 수도 있겠지만 매우 중요한 여기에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디나가 왜 세상에 영적으로 무너지는 일을 경험해야 됐을까? 성경은 분명히 거기 원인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성경은 말씀하기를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구경하러 나갔다가 그렇게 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짧은 구절이고 누구나 그렇게 살만한 것 아니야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성경이 기록된 그 목적 자체가 우리의 구원에 관한 것이고 왜 우리가 영적으로 넘어지게 되는가, 또 우리는 어떻게 하면 승리할 수 있는가, 그것을 우리에게 전달하는 중요한 책이 바로 성경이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께서 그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하시고자 하는 그 의미를 파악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디나가 왜 무너졌습니까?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다라는 것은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디나의 가치관과 그 생각의 중심에 영적인 것보다 세상의 것을 더 추구하고 따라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세상 그냥 구경거리를 따라 살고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위해서 살아가다가 결국은 세상에 몸도 뺏기고 마음도 뺏기는 불행한 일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연애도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아름다운 남녀가 만나서 연애를 하는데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고 그냥 육신의 그 본성에 충실하게 반응하면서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 모든 주제가 다 육적이에요. 그냥 생각 없이 먹고 그냥 생각 없이 헤어지고 모든 이야기와 주제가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거리 그런 것들만 보고 듣고 서로 그렇게 놀다가 헤어지고 하면은 결국은 뜻도 없이 무엇을 위해서 결혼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결혼을 하게 되면은 결국은 그 가정은 하나님을 떠난 이방인의 가정, 목적 없는 가정과 같은 그런 신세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을 바란다면은 결코 그렇게 육신의 본성에만 충실하게 연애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경각심을 주는 말씀은 사무엘하 13장에 보면 다윗의 아들 암논이라는 아들이 나오죠. 암논이 자기 이복누이 다말을 사랑하게 됩니다. 근데 그 사랑이 진정으로 영적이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가정을 이루고 싶은 그런 사랑이 아니라 육적인 것만 탐하는 그런 사랑이었어요. 그래서 암논이 결국은 다말을 차지하기 위해서 계략을 세워서 억지로 육신을 취하게 되죠. 근데 그 결과가 무엇인가? 아름다운 암논이 원했던 그런 행복을 얻게 되었는가? 결국 원하는 것을 그렇게 육적으로만 추구하다 얻게 되니까 그게 생각보다 별것 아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오히려 다말을 미워하게 되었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아무런 영적인 가치관도 없이 뜻도 없이 육신의 본성에만 충실한 그런 연애의 끝은 결국 남는 것이 허무 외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미 뭐 육신적으로 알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 다 갖고 이제 결혼을 했는데 그 이상의 고결한 어떤 목적의식이 없어요. 뜻이 없어요. 그러면 결국 하나님 없는 이방 백성과 같은 결혼 생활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축복과 점점 거리가 멀어지는 그러한 하루하루 그냥 세상에서 돈벌이해서 먹고 사는데 그냥 치중하는 그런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의 연애도 분명한 목적이 있는 연애가 되게 하십시오. 하나님의 뜻 안에서 목적이 있는 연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가정을 이루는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가정을 세워야 되겠다라는 분명한 이 목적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가정, 하나님이 사용하실 만한 가정을 세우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가정을 세우는 그 목적을 바라보면서 연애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어떤 방법이 가장 좋은가? 예배를 중심으로 뭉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예배를 중심으로 만나고 이렇게 교제를 나누는 것이 매우 유익합니다. 연애를 시작하면서 연애 때문에 예배를 못 드린다, 예배 시간 다 까먹고 연애하는 데 치중한다, 이제 축복은 물 건너간 것입니다. 그 가정은 사실은 영적으로는 소망이 없는 이제 가정이 분명히 될 것입니다. 가장 복된 가정은 예배를 항상 중심에 두고 그렇게 만남을 갖고 준비를 하면서 가정을 이루어야 복된 가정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예배를 중심으로 만나면서 이렇게 연애를 하면서 수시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가정의 모습은 무엇일까? 그 부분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고 이상적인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가정에 대한 청사진을 늘 그리면서 서로 대화를 나누고 그 부분의 성취를 위해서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그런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생각보다 어려운 그런 장애물들이 생겨나거든요. 그런 것들을 위해서 항상 함께 기도하는 일에 굉장히 힘을 쏟았습니다. 교회의 그런 금요기도회나 수요기도회 이런 데 꼭 참석해가지고 연애를 하면서도 예배를 중심으로 모이고 그런 어려운 난제들을 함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인간적으로 마찰이 생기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인간적으로 풀어내려고 그러고 계속 싸우고 다투기만 한다 그래서 일이 해결되지 않거든요. 항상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그런 과정 가운데 일어나는 산재된 문제들에 대해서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습관이, 그 경건의 습관이 얼마나 큰 능력을 발휘하는지 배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특별히 여러분들이 그냥 가정을 이루는 데 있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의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들에게 그 과정에 필요한 영적인 필요와 또 물질적인 필요들 다 하나님 앞에 같이 우리 뭐가 필요한지 기록하십시오. 기록하고 교제를 나누고 헤어질 때 꼭 그 부분을 놓고 함께 기도하고 헤어지는 습관을 들여보시기 바랍니다. 결혼의 과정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결혼을 할 준비가 참 미흡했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40년 넘게 목회 생활 하시면서 늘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고, 저도 한동안 이렇게 건강을 좀 잃고 수술을 여러 번 하고 그러면서 또 늦게 신학을 하면서 어떤 재정적인 그런 자원적인 그런 부분이 너무 부족하고 결혼 준비가 전혀 안 돼 있었어요. 특별히 제일 문제가 결혼을 하면 살 집이 제일 문제였습니다. 보금자리가 없는데 우리 집에서 뭐 그런 걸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여건도 안 되고 오로지 바라볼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보금자리 문제도 다 적어놓고 우리 필요를 다 적어놓고 항상 이렇게 교제한 다음에 헤어질 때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노트를 보고 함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에게는 제일 필요했던 게 이제 전도사 시절에 사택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필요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했을 때 너무나도 신실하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제가 이제 전임 전도사로 나갔던 그곳이 바로 영락교회인데 상당히 좀 당시에 경쟁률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사역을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조금 불분명했는데 원서를 내고 기다려도 소식이 없는 거예요. 분명히 언제까지 발표가 날 것이다라는 공지가 있었는데 데드라인이 이미 지난데도 불구하고 아무 소식이 없길래 아, 떨어졌구나. 그래서 참 암담했는데 어느 날 이렇게 성경을 읽고 있는데 마음속에 그런 제 주관적인 그냥 체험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교회를 한번 가봐라 라는 그런 마음의 감동이 있어서 뭐 이미 기간이 지난 것 같고 뭐 저에게 연락도 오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마음속에서 어떤 감동이 일어나길래 제가 지원한 교회에 가서 이렇게 계속 그 교회를 맴돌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이렇게 며칠을 그렇게 계속 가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여기 뜻이 있으면 이 산지를 나에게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며칠 지나고 나니까 이제 그만해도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도는 걸 거기 현장에 가서 기도하는 걸 멈추고 왔는데 그 다음날 뜬금없이 그 교회에서 면접을 오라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면접 가서 어쨌든 그런 과정 가운데 기가 막히게 하나님께서 들어가게 해주셔서 우리가 신혼여행 결혼 마치고 신혼여행 갔다가 한국에 도착하는 날이 그 교회에 이제 첫 출근을 하는 날과 딱 맞아떨어져 가지고 모든 것 하나하나가 하나님께서 예비하고 계시구나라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저같이 이렇게 좀 극단적으로 어려운 경우도 있지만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결혼을 준비하는 그 과정 가운데 있는 그 어떤 난제이든지 저는 목회자이기 때문에 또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겠지만 여러분들의 삶의 처지와 환경과 또 여러분에게 가장 잘 맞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영적인 필요, 육적인 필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같이 간구하면서 왜 우린 이런 거 없는 거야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하면서 너무 허황된 것이나 허영에 가득 찬 것들이 아니라 진짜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겸손하게 같이 적어서 뜻을 모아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아름다운 가정을 우리가 추구하고 원합니다. 하나님, 그 과정에 필요한 이 모든 것들을 허락해 주옵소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함께 힘을 모아서 기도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길을 보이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목적이 있으면 이제 가정을 이루고 결혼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려움들이 온다고요. 어려움이 올 때에 하나로 묶어주신 그 섭리를 생각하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을 만들어 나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통해서 서로 정죄하고 서로 타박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런 선한 목적 가운데 우리가 부름받았으니까 함께 기도하며 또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힘과 동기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연애할 때부터 하나님을 추구했던 이 경건의 습관이 여러분들이 이제 결혼 후에 만나는 여러 가지 난관들, 난제들을 이기게 하고 극복하는 분명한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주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연애를 통해서 영광 올려드리고 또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게 되는 축복까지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